야, 이거 진짜 원딜 몸집 만나야 돼. 이게 맨날 이런다니까? 아, 어떻게 맨날 이래 이럴 수 있거든? 근데 원딜은 맨날 이래 슈발. 나도 이제 깨져간다. 여러분, 강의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진짜 도움 돼가지고 한 판이라도 이겼으면 또 구독하셨다가 다음에 찾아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탑바로스 하는 애나 서포 세나로 저마드는 애나 첫 판부터 존나 싸우네. 질병 게임. 아니, 세나가 입터니까 어지럽긴 하다.
소환사의 협 남았습니다.
우리 세나가 얼마나 잘할지 궁금하네.
퍼스트 블러드.
아, 근데 뭔가 세나 픽했을 때부터 게임이 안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있었거든? 얘가 픽창 때부터 입 털어오긴 했는데, 근데 롤이 진짜 아쉬운 게임인 게 이미 게임이 지고 있는데도 내가 dodge를 할 수 없는 게 슬프다랄까? 막말로 dodge를 3번 하면 24시간 동안 게임을 못하는데, 그러니까 스펠도 점멸 유체화인 게 진짜 뭐 저거 잘하는 애들이 들면 상관없는데 딱 봐도 못하는 애인데 전적 검색도 못하고 이미 게임이 져 있는데 이걸 알고 들어가야 돼. 뭔가 이미 죽음을 알고 있는데도 들어가는 느낌이랄까? bottom이 진짜 라인이 무서운 게 뭔 줄 알아요? 세나 서포 고르고 유체화 들고 있고 조합도 안 좋은데 세나를 고른 거 보면 아, 이미 게임이 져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게 너무 슬퍼.
제압되었습니다.
라인전도 안 해봤는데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러니까 라인전도 안 해봤는데 일단은 아씨 <laughs> 좆됐다, 이미 게임이 져있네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삐져도 리스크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위기는 봐야지. 아, 누가 봐도 이 세나가 게임을 던져서 지고 있는데 이즈 잘한다는 말이 왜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면 안 나오지.
제압되었습니다.
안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 중.
이미 마음이 아픈 판이 돼버렸잖아. 나랑 상관없이. 알리 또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이 불쌍한 라인이라니까? 원딜 마음 아무도 몰라 진짜로. 원딜 해봐야 돼. 이런 라인인 거를 진짜 원딜 해본 사람만 아는 라인전을 아무도 몰라. 근데 여기서 원딜 멘탈 터진다고 원딜한테 뭐라 하는 애들은 진짜 원딜 이게 멘탈 안 터지는 게 이상한 거거든. 물론 나는 그냥 너무 익숙하니까 괜찮은데, 근데 다른 라이너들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라인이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이게 최선이는 게 잘한 게 아니지. 저게 우리 눈이 이미 브론즈라 알리가 브론즈에서 실버만 해도 잘해 보이나봐. 우리가 지금 알리한테 기대치가 없으니까 저것만 해도 오 뭐야 알리 잘하는데? 이렇게 보여. <laughs> 저기 어찌 보면 티어가 여기가 금화 마스터 잡히니까 얘가 이제 하도 박으니까 저게 잘해 보일 수밖에 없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 방송을 해야 되겠다.
아니 진짜 버그야? 나 아까도 알리스타가 라인전에서 0kill 4death 했는데 이것도 뭐야? 야 이거 진짜 원딜 몸짓 만나야 돼. 이게 맨날 이런다니까? 아 어떻게 맨날 이래 이럴 수 있거든? 근데 원딜은 맨날 이래 슈발. 이런 애를 하루라도 안 만나는 적이 없어. 하루라도 안 만나면 내가 이해라도 하겠다. 이런 말도 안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꿀 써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떻게 030이 아까도 이랬는데 서포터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상대방이 맛집인 줄 알고 계속 오네. 소문이 다 났네. 알리스타 맛집이라고. 씨발 적당히 와 비싸니까. 근데 하도 비싼데 이렇게 많이 먹으면 탈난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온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불에 소고기 저렇게 연하게 다지면 돈도 안 주겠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화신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알리를 아까 분명히 두 판 전에 만났는데 또 만나는 게 신기하네. 점수라도 덜 깎이는 제도 만들면 얼마나 좋아. 그러면 저런 스폰 만나도 아무 말도 안 할 텐데. 또 알리네. 나 진짜 장난 아니 진짜 아니겠지? 이 판도 설마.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왜 이렇게 어뷰가 아니야? 말이 되나? 아 진짜 이상하네. 아 얘도 뭔가 이상한데. 아 이게 방금 이 플레이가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프로게임 하면 상관없는데 아니겠지 그래?
왜 영호형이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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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앤이 여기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그냥 받고 싶다. 알리 플레이 보니까 뭔가 사리고 싶지가 않네. 나도 이제 깨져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